올해 미국 금리가 급변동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연초 대비로 보면 10년물 금리의 변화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연초에 10년물 금리가 약 한 4.6%였기 때문에 현재 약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 4.5%는 중간중간에 큰 급변동이 있었지만 레벨 자체는 연초와 굉장히 유사한 상황입니다. 결국에 가장 중요한 이슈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결국 트럼프의 정책일 겁니다. 실제로 최근의 금리 움직임을 저는 대부분 트럼프 정책이 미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 관점에서 대부분 설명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올해 하반기도 그와 다르지 않게 트럼프의 정책을 시장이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따라서 금리 방향성이 결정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트럼프 정책을 핵심적인 내용들을 꼽아보면 결국 관세 정책과 감세 정책일 겁니다. 그래서 연초에 금리가 4.6%였던 10년물 금리가 트럼프 취임하고 나서 급락하면서 4월 초에 3% 후반대까지 급락을 했는데, 그 대부분은 결국 연초부터 이어져 온 여러 가지 관세 부과, 그리고 4월 초에 결정타를 찍었던 상호관세 발표, 그 당시에 10년물 금리 하락을 대부분 설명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4월 초에 발표됐던 상호관세가 유지된다라고 하면 미국 성장률은 1% 이상 기존 전망 대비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미국 10년물 금리가 50bp 이상 급락한 것이 이제 충분히 설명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것은 이제 4월 초까지의 얘기였고, 4월 중순 지나서 이제 5월부터는 이 관세가 조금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 그리고 감세에 대한 기대가 겹치면서 성장률 전망치가 크게 상향 조정되고 있는 국면입니다. 이러한 미중 협상에 따른 관세 완화, 그리고 감세로 인한 성장률 제고 효과를 제가 노란색 막대기로 표기를 한 건데, 보신 것처럼 이 상호 관세로 발생했던 미국 성장률 타격 효과가 대부분 되돌려지는 과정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금리가 상호 관세 이전 수준보다 더 크게 오른 것은 결국 미국 성장률 전망을 좀 놓고 봤을 때 1% 이상 기존 전망 대비 부진할 것으로 예상됐던 성장세가 오히려 다 되돌려지는 과정이 지금 현재 시장의 기대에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10년물 금리가 4.4%, 4.5%까지 올라가는 것도 그리 이상한 현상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관세로 인한 성장률 둔화 효과가 완전히 거의 다 되돌려졌기 때문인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여러 가지 신용등급 이슈라든지, 결국 신용등급 이슈라 함은 미국 재정에 대한 건전성 이슈를 의미를 하는 것인데, 이러한 부분들은 단순히 성장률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국채의 수급 전망까지 악화시키면서 금리가 조금은 더 과도하게 오르고 있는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저는 당분간은 미중 협상 이후에 관세가 그래도 완화될 것이라는 기대가 시장에 만연해질 것 같고, 또 감세에 대한 기대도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향후 1, 2개월 시점 내에서는 미국 10년물 금리를 지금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 임계점을 10년물 금리 4.6% 정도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러한 기대, 즉 관세 협상이 잘 마무리되고 감세에 대한 기대가 계속 금리를 끌어올릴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 부분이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빠르면 7, 8월부터는 다시 금리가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말에는 미국 10년물 금리가 다시 4% 초반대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것조차도 트럼프의 정책 관점에서 좀 해석을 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왔던 이슈 중에 하나는 미국이 유럽에 대해서 50% 관세를 물리겠다라고 한 이후에 바로 하루 이틀 만에 다시 그것을 7월로 유예를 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저기 얻을 수 있는 시사점은 대부분의 상호관세 유예 기간이 7월 달에 만료가 되는데, 그 전후로 어떤 관세 완화의 기대가 더 커진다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보편관세 10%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거기 추가적인 관세가 더 부과될 리스크가 오히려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주가가 크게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관세에서 다른 국가들에게 쉽게 양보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강경한 관세를 다시 펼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그런 정책들이 다시 나왔을 때는 미국의 성장률 전망치가 이 회색 막대기들로 표현한 것처럼 다시 조금 둔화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럽에 대해서 다시 50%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미국의 성장률이 적게는 0.2% 이상 다시 둔화되는 효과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실현된다라고 하면 미국 10년물 금리는 다시 하향 안정 경로를 찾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저희가 관세와 감세에만 집중을 하고 있지만 지금 또 미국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이 이민자 정책입니다. 예를 들면 하버드 대학에서 외국인 등록을 못하게 막으려는 시도들이 나온다든지, 그거를 다른 대학들에게도 확장하려고 한다든지, 그리고 애초에 지금 트럼프가 취임한 이후로 미국으로 넘어오려는 이민자 수가 급감한 상황에서 기존에 미국에 있던 사람들까지도 여러 가지 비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제한적으로 발행을 하면서 이민자들을 최소한 줄이려는 노력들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정부의 정책은 성장률에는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물론 관세처럼 그것이 발현되는 시간 자체는 더 오래 걸리겠지만 올해가 아니더라도 내년 성장률 전망치는 상당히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이러한 요인들까지 시장의 관심을 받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10년물 금리는 결국 안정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결국에는 4분기 그리고 내년에 가면 갈수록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도 가시화될 것이기 때문에 미국 10년물 금리가 당분간은 관세와 감세 기대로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결국 빠르면 7, 8월, 늦어도 4분기에는 10년물 금리가 다시 하향 안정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오르는 와중에 일본의 장기물 금리가 급등한다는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2년보다 10년 그리고 10년보다 30년 일본 국채금리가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3%를 이제 넘어선 상황입니다. 이 일본 국채금리 상승은 단기적으로 미국 국채 하향 안정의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일본 중앙은행이 일본의 장기금리를 설명할 수 있는 내용들을 몇 가지 소개를 했었는데, 일본의 장기 국채는 대부분 일본 중앙은행이 매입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일본의 보험사라든지 장기 투자기관들이 대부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일본 중앙은행이 양적 긴축을 강하게 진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국채를 일본 중앙은행이 보유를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작년부터 양적 긴축을 시작을 하기 시작했고 올해부터는 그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새로운 매수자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기물과 다르게 초장기물은 어떻게 보면 수요가 이렇게 중앙은행과 일부 금융기관으로 좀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의 중앙은행은 보유 국채를 줄이는 양적 긴축을 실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남은 주체는 일본의 보험사를 비롯한 장기 투자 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 4월 일본 중앙은행이 금융안정보고서를 발표를 했는데, 일본 생명보험사들이 여러 가지 규제 충족의 요건들을 상당 부분 맞춰놨고 초장기 국채를 그동안 상당히 누적해서 매수를 해왔는데 그 부분의 속도가 굉장히 둔화되고 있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Super long-term, 즉 30년, 40년 이런 초장기 국채 보유 누적이 decelerated, 그러니까 좀 둔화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여러 가지 규제 요건 때문에 일본 보험사들이 공격적으로 국채를 사왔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결국 수요 공백이 생기면서 일본의 장기 국채 금리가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본의 생명보험사들은 외화 채권을 매입할 때, 즉 그들의 외화 채권은 대부분 미국이나 유럽 채권이 될 것입니다. 근데 이제 환헤지하는 비율이 2012년, 3년, 4년 들어오면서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전체 일본 생보사들의 환헤지 비율은 40%밖에 되지 않는 상황인데, 지금 달러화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들을 감안을 해보면 일본 보험사 입장에서는 금리가 굉장히 높은 일본 국채가 보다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상황이고, 다르게 말하면 일본 보험사들은 기존에 투자했던 초장기 미국 국채보다는 일본 초장기 국채를 선호할 수 있는 상황이 지금은 도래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 그러한 부분들이 단기적으로 미국 금리의 하락을 조금 방해하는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여러 미국의 대내적인 요인, 즉 관세 완화와 감세 기대와 더불어서 여러 가지 글로벌 수급 여건은 단기적으로 미국 국채에는 조금 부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결국 말씀드린 미국의 성장률 전망이 다시 악화되면서 그 경우에는 글로벌 수요가 다시 미국 국채 쪽으로 몰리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시점은 빠르면 7, 8월, 그리고 늦어도 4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